뭐 먹지? 이거 맛있어. 너? 이거 먹었잖아.
이거 다른 거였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허허.
라이브 켰어?
어. 사람 들어온대? 안녕하세요. 잠깐 하다 끌 거니까, 네. 그렇게 알고 있고요. 아, 편의점에서 먹을 거 샀습니다.
뭐 먹지? 너 셀카야?
아, 아.
셀카캠이야?
이런 거 찍으면 안 되잖아. 우리는 핫바를 먹을 거예요. Vai comer comida. 이런 거 사야 되나?
뭔가 저것도 먹을 것 같아. 이것도 먹을 것 같아.
이거 일단 2 플러스 1. 한 개 들어라.
이거 다 똑같은 걸로 하는 거야?
어. Vai dormir. Ixi, eu tava bebendo, filha. Que o pai aqui, o cara é o paizão, entendeu? Mas agora a gente vai meter o rango, meter na barriga, que a gente vai precisar comida. 네, 배고파서 밥 먹으려고요.
이게 밥이야? 그냥 밥 같은 걸 사자.
일단 여기다 넣자.
이게
봉투 필요하세요?
아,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잠시만요.
네. 뭐 밥 같은 거 먹게?
너 내가 개 맛있는 거 알거든?
아, 뭐?
너 떡국 좋아하냐?
맛있겠다.
그 오뚜기 떡국이 있는데.
일단 여러분 끌게요. Amo vocês.